냄새는 강하지만 효능은 더 강한 청국장, 알고 계셨나요? 청국장은 대표적인 발효식품으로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합니다. 바실러스균이 풍부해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 개선에도 좋아요. 또한 청국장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많아 포만감을 주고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각광받고 있습니다. 혈전을 녹이는 나토키나아제 성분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. 뿐만 아니라 뼈 건강에 좋은 칼슘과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. 단, 위가 약한 분들이나 콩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. 하루 한 공기 정도 밥과 함께 섭취하면 가장 좋은 조합입니다. 건강의 신 나박사가 추천하는 청국장, 그 냄새보다 깊은 건강을 경험해보세요. 냄새는 강하지만 효능은 더 강한 청국장.